안녕하세요. 작동이 이시죠?
황기아입니다.
오늘은 평가도구를 통해 저희 작동이에서 무엇을 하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전에 소개해드렸던 평가도구들과는 달리 이번 평가도구는 설문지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름은 MoCA-K라고 하는 건데요. 정말 외우기 쉬운 이름이죠? 모카빵이 떠오르는 이 평가도구, 지금부터 같이 보실까요?
이 MoCA-K는 엠씨아이, 즉 경도인지장애를 보다 잘 선별하는 검사입니다. 여기서 경도인지장애란 대부분의 치매가 발병되면 진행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치매의 발병 직전 단계가 경도인지장애입니다. 정상과 치매의 중간 단계이며 예방을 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예방이 정말 중요하겠죠?
네, 엠엠에스이에서 취약한 여러 항목들을 포함해 보다 더 정확한 변별 민감도를 가졌고, 글을 읽고 쓰지 못하거나 서투른 대상자는 권장하지 않으며 삼십 점 만점에 이십삼 점 이상이 정상 범위입니다. 실시 시간은 약 십오 분에서 십 분 정도입니다.
모카의 평가 항목은 시각 공간력, 실행력, 언어능력, 주의 집중 능력, 기억력, 수상력, 진압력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시공간 능력에서는 숫자, 한글, 숫자, 한글 이 순서대로 이어나가는 평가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가, 나, 다가 있으면 일, 가, 이, 나, 삼, 다. 네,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정육면체 그리기는 수학 시간에 그렸던 정육면체를 기억해주세요. 삼 차원 모양의 정육면체를 그려주셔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점수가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시계 그리기는 열한 시 십 분을 가리키는 시계를 그리는 것인데 초침, 분침, 그리고 시침, 시각을 완벽히 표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휘력입니다. 그림을 보고 정확한 동물의 이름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검사냐고 할 수 있겠지만 기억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대상자인 걸 알고 나니 조금은 이해가 가시죠?
네, 다섯 번째 기억력은 얼굴, 비단, 교회, 진달래, 빨강이라는 다섯 단어를 설명 후 순서 상관없이 클라이언트 분이 기억하는지를 판별합니다. 네, 클라이언트 분이 모두 말하거나 기억을 못할 경우 두 번째 시도를 하고 모든 검사가 끝난 후 이 항목을 한 번 더 시행한다고 알려줍니다. 네, 그리고 즉각 회상은 점수를 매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주의력은 초당 하나씩 다섯 개의 숫자를 불러주고 그 숫자를 불러준 순서에 맞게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숫자 세 개를 불러준 후 거꾸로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검사 항목입니다.
네, 일곱 번째 문장 따라 말하기는 검사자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인데요. 오늘 나를 도와줄 사람은 철수뿐이다 라는 문장을 읽어주면 그대로 따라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단어 유창성은 검사자가 다음과 같이 지시합니다. 시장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을 모두 말씀해 주세요. 일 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마치 시장에 가면 게임과 비슷하죠? 총 열한 개의 단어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아홉 번째 추상력은 클라이언트 분께 두 단어의 공통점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네, 예를 들면 사과와 배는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나요? 네, 정답은 과일이죠. 그러나 클라이언트 분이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다면 사과와 배가 둘 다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만약 정답을 말하지 못한다면 그래요. 그런데 두 개 다 과일이죠. 라고 말해준 후 다른 지시나 설명은 주지 않습니다.
열 번째 지연회상. 아까 다섯 단어를 외우는 항목 기억나시나요? 그 단어를 이번에 다 말해 주셔야 됩니다. 단서 없이 올바르게 회상한 단어마다 정해진 곳에 올바르게 표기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 지남력은 오늘 날짜를 말씀해 주세요 라고 질문을 하고 피검자가 답을 하지 못하면 오늘은 몇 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인지를 질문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의 이름, 우리가 있는 곳은 무슨 시 혹은 군인지 맞춰야 하는 항목입니다.
이상으로 모카빵이 떠오르는 MoCA-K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학교에서 만나요.
이상 작동이 이시죠?
황기하였습니다.
안녕!
안녕.